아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아, 이월 사일인데요. 오늘 굉장히 춥네요, 날씨가. 그래서 저는 화-, 집에 와서 화목보일러 지금 불을 떼고 있고요. 잠깐 좀 열어놨습니다. 화목보일러하고 저희가 기름보일러하고 연동을 시켜놨어요. 그래가지고 아무거나 떼고 싶은 거 떼면 돼요. 불 떼기 귀찮을 때는 기름 보일러가 자동으로 돌아가고요. 예, 제가 시간이 여유로울 때는 이렇게 나무를 뗍니다. 그래가지고 연료비가 절감되죠. 이거 한 통, 기름 한 통, 이거 세 드럼인데 요거 사면은 겨울을 납니다. 한 통만 채워놓으면. 그리고 요 기름 보일러가 있어서 아주 마음이 편해요. 아무 때나 틀면 되니까. 이건 한가로울 땐 불을 떼고, 이 연동을 해서 쓰시면 겨울에 연료비를 절감하고 좋습니다. 지금 아주 활활 잘 타죠. 이제 이 둥그런 나무 토막을 더 집어넣을 거예요. 그럼 한참 탈 겁니다.